오늘은 삼월 삼십일일이고요. 프랑스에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사만 사천오백오십 명, 어제 사백십팔 명의 사망자가 추가되어서 총 삼천이십팔 명이 되었어요. 오늘로 이동금지령이 시행된 지 십오 일째가 되는데요. 원래대로면 오늘이면 이동금지령이 끝나는 날인데 오늘부터 다시 십오 일에 이동 제한이 시작이 돼요. 모두에게 힘든 나날들이겠지만 특히나 가정폭력으로 고통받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끔찍한 나날들일 것 같은데요. 프랑스에서는 남편의 폭력으로 삼 일에 한 명꼴로 여자들이 죽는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높은 숫자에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안타깝게도 프랑스에는 이동금지령이 시작된 삼월 십칠일부터 일주일간 가정폭력 건수가 전국적으로 삼십이 퍼센트, 파리에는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삼월 이십팔일에는 센느 생드니에서 여섯 살짜리 아이가 아버지한테 맞아서 병원에 실려오기도 했었다고 해요. 프랑스 가정폭력 신고전화 삼구일구에 지금도 수백 통의 전화가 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동금지령이 시행되기 전보다 네 배 이상 줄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가정폭력의 가해자인 남편이나 부모가 집에 항상 붙어 있어, 붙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예측도 나오는데요. 사태가 심각해지자 프랑스 정부는 가정폭력 피해자는 가까운 약국에라도 가서 도움을 청하라며 대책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가정폭력 피해자는 약국에 가서 Je voudrais des masques dix-neuf, 십구 마스크 주세요라는 암호를 말하면 약사는 마스크를 주고 그리고 배치돼 있는 신고 버튼을 눌러서 수사기관에 연락을 하는 방식인데요. 아마도 프랑스에는 여러 백그라운드에 사람들이 모여 살다 보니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는 오늘부터 프랑스 오를리 공항도 문을 닫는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동을 해서도 안 되고 사회적 거리가 중요한 지금 알게 모르게 쌓이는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은데요. 내가 힘들면 상대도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잊지 않고 아무리 가까운 가족들이라 할지라도 서로 조금씩 배려하면서 또 좋은 생각 많이 하면서 이 어려운 시간을 모두 함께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어요.